Hi. 안녕하세요. Hi. Hey. 아, 인스타 라이브는 진짜 오랜만에 키는 것 같은데. 안녕, Dear Summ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앨범 발매를 해가지고 발매 기념으로 켜보았어요. 저녁을 방금 여기에서 먹었어요. 지금 콘서트 연습을 또 왔는데요. 방송 끝나고 잠깐 짬을 내어서 그래도 발매 기념 인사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라이브를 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엠카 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예쁘다고 감사합니다. 저녁을 그냥 도시락 같은 거 먹었어요. 살짝 <laughs> 살짝 힘이 빠졌어요, 지금. 그래도 밥을 오는 길에 먹긴 먹어가지고. 혹시 저의 곡 나온 거 들어보셨나요? 이게 조명이 배터리가 다 내려. 외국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구나, 인스타에는. Hi. 살이 빠진 것 같아요? 헉, 들어봤어요? 어때요? 조금 좀 다르죠? <laughs> 제가 그동안 했던 거랑은 조금 달라가지고. 여러분, 내일 모레 또 제가 콘서트를 하는데 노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보러 와주시는 분들 여기 계신가요? 살이 많이 빠져 보이나? 그 정도는 아닌데? Hi, say hi. <laughs> <laughs> 미나짱이다, 미나짱. 제가 근데 이제 곧 들어가 봐야 되긴 해요. Hi. Where's 동진이라고 하시는데. <laughs> 머리 무새를 다듬는다. 오, 오늘 음방 잘 봤다고. 오늘 음방 감사합니다. 댄스 챌린지요? 제가 댄스 챌린지를 찍긴 찍었는데 <laughs> 댄스 챌린지 하실 건가요? 살짝 살짝 스텝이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Hello 동진이라신데? Hello 동진. Hi. 얼른 올려주세요. 제가 그러면은 내일쯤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미련하다 한 소절 가능하냐고 하시는데? 미련하다는 내일 모레 콘서트에서 <laughs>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laughs> 동진 오빠와 함께 챌린지 해달라고 하는데? 네, 당연하죠. 저 태그하고 챌린지 하면 제가 무조건 보러 갈게요. 하트도 남길게요. 뭐야. 정말 근데 보러 와주실 거예요? 아니, 그 챌린지 해주실 거예요? 아, 제 매니저만 하는 건 아니고요. 오빠는 사업도 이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저의 일이 바쁘기도 하고 <laughs> 오빠의 사업도 정리를 하게 되면서 토요일에 못 오신다고. 동진님 너무 멋지다고 노래도 잘 되시길. 언니 엠카 엠씨들이랑 챌린지 안 했어요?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오랜만에 <laughs> 가니까. 저 오랜만에 가가지고 엄청 그냥 쭈뼛거리다가 왔어요. 그냥 딱 무대만 하고. 오늘 서로 며칠이냐는데? <laughs> 진짜 표정. 여러분, 제가 내일 모레 콘서트를 하잖아요? 거기에서 콘서트 와요? 감사해요. 거기서 정말 재밌게 놀려고 지금 많은 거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체리로드 무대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 콘서트 못 오신다고. 유유. 혹시 그러면은 여러분 일요일에는 시간이 되시나요? 사실 많은 학생분들이 저에게 콘서트 너무 가고 싶은데, 어? 응원복을 제작했다고 하시는데? 정말인가요? 너무 가고 싶어요. 방송화면에서 너무 예뻤어요? 다행이다. 왜 콘서트 얼마나 기다렸는데. 근데 못 오신다고 DM 보내주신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너무 가고 싶은데 사정도 있고 그래서 못 온다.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저도. 근데 주로 학생분들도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얘기해도 돼?
어, 이거 되잖아. 안 되나?
일요일에.
오, 되지, 되지.
네. 제가 일요일날도 시간 돼요? <laughs> 인기가요를 서기로 했어요. 티켓팅 성공했다고. 헉, 축하드립니다. 근데 앞자리를 약간 사재기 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상업적으로. 그래가지고 그분들 때문에 뭔가 저희 팬분들이 그거를 못 하신 것 같아가지고. 왜 미쳤어요? 헐? 왜 헐이죠? 약간 제가 지금, 지방이라서 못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약간 티켓팅 이렇게 수수료 내고 앞자리로 옮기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인기가요 오고 싶다. 이 얘기를 하다 말았구나. 인기가요를 제가 서게 됐는데 또 사녹을 하게 돼가지고요. 여러분들을 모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은 차 아니고요. 지금 콘서트 연습 가기 전에 잠깐 짬을 내서 하고 있는데 인기가요 보러 갈래요? 좀 아무래도 학생분들이 오시기 좋을 것 같긴 해서 인기가요 때 그러면 오실 수 있는 분들 계신가요? <laughs> 제가 원래는 너무 일정이 급해서 팬분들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가게 돼가지고 일요일날 오시면은 저의 체리로드 무대와 사녹 현장을 그래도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도 지금 그래도 한 5분은 오신다고 하니까 한번 팬분들을 모시는 방향으로 네이버 폼으로 올려달라고 하시거든요.
네이버 폼으로 신청을 받는 게 있나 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연습하는 동안 오빠가 네이버 폼을 만들 거예요. <laughs> 올해나 내년에도 콘서트 있나요? 이번 콘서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laughs> 콘서트가 좀 잘 되면 또 이제 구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콘서트 라이브 생중계요? 콘서트 라이브 생중계 안 되냐고 하시는데 어떻게 안 되지?
근데
그거는 힘들다고.
기술력이, 내 기술력이 좀 한계야 지금.
그러면 만약에 포토타임도 제가 한번 최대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콘서트에서 굿즈는 팔진 않고요. 제가 선물을 진짜 많이 준비를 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얘기해도 돼? 그냥 얘기하지 말까? 얘기 안 하고, 사실 저희가라기보다 오빠가 거의 단독으로 준비를 한 거라 응원봉은 <laughs> 일요일에는 포토타임이 어려울 것 같고요. 인기가요 때는 사녹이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콘서트 다음 날이에요. 여러분. 콘서트 연습을 이미 늦어서 지금 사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라이브는 꼭 저장을 하도록 할게요. 이사 준비 때문에 콘서트를 못 오신다고. <gasps> 너무 슬프다. 동준 오빠 인사 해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빠가
꼬질꼬질하다.
매니저 역할을 제대로 해줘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체리로드 네일을 했는데 언니 인기가요 10년 전에 가본 것 같은데 그대로인가? 저도 그래요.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가본답니다. 콘서트 지금 매진 아니에요. 지금 자리가 남아있어가지고 만약에 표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파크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콘서트 많이 많이 와주세요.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신곡 너무 좋았다고 감사합니다. 실물 그래서 제가 딱 50분에 끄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콘서트 연습을 가야 돼가지고. 그래도 일요일에 와주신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일단은 신청을 받아보는 걸로 할게요. 아마 그래도 학생분들도 네! 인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퇴근길에 뵐 수 있지 않을까요? 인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뭔가 인기가요는 콘서트도 예상에 성황리에 마치고 이제 인기가요까지 딱 하고 나면 너무나 후련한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저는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나온 신곡 체리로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동진 오빠도 콘서트 게스트로 나옵니다. 오빠가 홍보를 안 해서 그래요. 오빠 왜 나온다고 홍보를 안 하시나요? 인기가요 텐트 치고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음,
그냥 와주시면 돼요. 동진 오빠가 <laughs> 게스트로 와줄 거고 남친을 해달라고 그러셨어? 누가? 어느 분이?
음,
조명이 드디어 생을 마감했어요.
음.
계속 배터리가 없었는데. 몇 명 뽑냐고요? 정원은 지금 50명인데 50명은 안 되지 않을까요? <laughs> 50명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세컨 남친 자리? 좋아. 시켜줄게. 내 세컨 남친 자리. <laughs> 그러면은 일요일에 뵐 수 있는 분들은 또 일요일 인기가요 사녹 때 또 뵙고, 토요일에 오시는 분들은 또 토요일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콘서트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체리로드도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제가 예매요? 콘서트 예매는 인더파크에서 다혜를 검색하시면, 네, 다혜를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신청은 제가 정리해서 오늘 밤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늦으면 내일. 아마 라인업이 내일 공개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 저 진짜 가볼게요.
콘서트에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저희 둘이서. 근데 이 대본을 어떤 거라면 재밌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름 좀 관심 있는 것들로 이렇게 구성을 해보았거든요. 뭐 하는지 얘기하면 안 되지, 스포하면.
하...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개하길 바라셨던 그런 모든 것들을 좀 낱낱이 공개를 할 생각이에요.
생각하시는 거 다 있는 느낌.
네, 생각하시는 거 다 그래도 콘서트 오시는 분들께는 좀 공개를 하는 느낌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아무튼 토요일에 제가 진짜 안아드릴게요. 안아주고 사진 찍어주고. 진짜 근데 나도 너무 설레. 나도 너무 본다는 생각에 너무 설레고, 그리고 인기가요도 제가 오늘 엠카를 이렇게 무대에 이렇게 서는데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다른 팬분들이. 근데 너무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 표정이. 그래서 저도 너무 토요일도 너무 기대되고 일요일도 너무 기대되고 그래요. 네, 그럼 저는 이만 연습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체리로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콘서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일요일에 또 뵐 수 있는 분들 봬요. 안녕! 오빠도 인사.
네, 감사합니다.
안녕.